외롭다 하던 그에게도 요즘 새로운 기쁨이 생겼습니다. 바로 얼마 전 태어난 손자 덕분인데요.
짜잔, 짜잔. 우리 세준이 손주 이렇게 재우고 있습니다. 아, 음, 근데 얘가 유모차를 이렇게 타고 있어야 이렇게 잘 자요.
와, 유모차하고 자켓 색깔하고 이렇게 깔맞춤이신데.
그래? <laughs> 자, 이 대장군. 음, 눈이 커요. 얘가 이제 눈을 뜨면은 음. 엄마가 좀 눈이 좀 크거든. 음, 그렇지. 얘 조금만 잘하면 내가 이제 미칠 것 같아. <laughs> 얘만 보고 싶어서. <laughs> 해달라는 거 다 해줄 것 같아.
이름은 어떻게 되나요?
세준이, 오세준.
세준이.
음. 세상 세자, 진결준자. 그다음에 큰일 하라고 내가. 이름을 내가 팍 지어줬죠, 이제. <laughs>
현재 아들 내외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오승근 씨와 김자옥 부부가 함께 살던 집이라고 하는데요. 특히나 아들 영환 씨 역시 이 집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.
이 아저씨들 뭐 하는 사람? <laughs> 이 아저씨들이 뭐, 뭐, 왜, 왜 찍어요, 저를? 왜 찍어요? 응? 눈이 동그래졌어. 응? 왜 그랬어? 그치?
선생님 얼굴도 있어요.
글쎄, 뭐 다 그러네. 내 얼굴도 있고.
네.
자, 하늘나라에 간 할머니 얼굴도 있고.
음.
음, 그런 것 같아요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